오닉이형. 여러분, 과거의 나에게 1분간 조언할 수 있다면 언제로 가서 무슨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? 뭐 비트코인 사라? 부모님한테 어디 땅 사라고 전해줘라? 야, 그때 비트코인 샀으면 그죠? 군대 제대하면서 인생도 제대하는 거니까 <laughs> 뭐 이런 쪽은 너무 벨붕이니까 돈 관련은 빼고 해보자고. 저는 일단 언제로 갈 거냐면 검은 띠 따러 심사 보러 가는 초등학교 5학년 때로 갈 겁니다. <laughs> 개디테일. 당시에 워낙에 쫄보였던 저를 태권도에 보냈었어요, 어머니가. 근데 제가 의외로 열심히 했었어요. 멋있었거든. 그 턴차기 막 360도 540도 막 이런 거 있잖아. 너무 멋있더라고. 또 연습하니까 돼. 여튼간에 열심히 했었죠. 근데 이제 띠 색깔 막 어둑어둑해지고 이제 짬 좀 차서 막 원래 기합 소리도 원래 어이! 막 하던 거 벅벅 긁으면서 로 바뀔 때쯤 검은 띠가 눈앞에 다가온 거예요. 그거 아시나요? 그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검은 띠는 진짜 상징적인 거예요. 막 애들끼리 흰 띠, 노랭 띠, 빨강 띠, 파랑 띠, 막 보라 띠, 뭐 애들 놀고 있는 무지개 동산에 검은 띠 그냥 탁 등장하면은 애들 패기로 그냥 다 기절해 진짜. 거품 물어 그냥. 세 발 자전거 타는 동네에 두 발 산악 자전거 타고 나타나는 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하여튼 열심히 준비했어요. 그 심사라는 제도가 있어서 거기서 평가를 잘 받아야 따는 거거든. 시험 같은 걸 봐가지고 결전의 날 다 잘했어. 완벽했거든요 진짜. 근데 마지막 코스인 겨루기라는 게 있습니다. 그 태권도 시합 알죠? 발차기로 그 격투기 하는 거. 그거를 하는데 사실 초등학생이잖아. 초등학생이 하는 그 저기 심사 승급전, 승급전은 까다롭지 않아요. 좀 못해도 애가 패기 있고 아 목소리 크네 하면 그냥 승급이야. <laughs> 서로 겨루기 해서 저도 영향이 없어요. 록타우가르 하면서 용맹하면 다 통과야. 여튼 상대랑 겨루기를 시작했는데 나는 뭐 신나게 그냥 턴차기 막 뱅뱅 돌면서 뽐냈지. 근데 이 새끼가 <laughs> 돌 때 그냥 까버리는 거예요. 바로 자빠지지 추하게. <laughs> 주섬주섬 이제 일어나서 진심으로 막 겨뤘는데 아니 이 새끼가 너무 잘 싸우는 거야. 아니 어린 나이에 진짜 처음 맞으면서 아, 벽이 느껴진다. 어우 씨, 내가 암만 달라들어도 뭐 안 되겠구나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원래 내가 잘하던 턴차기고 뭐고 그냥 없어지고 <laughs> 상대방이 그냥 발차는 거 반응밖에 못 하겠는 거예요. 막 철개만 쓰는 거예요. 하여튼 뒤지게 맞고 끝났어. 완벽한 패배. 진짜 개쇼크였어요 진짜. 그 평소에 동네 도장에서 겨루기를 안 하는 것도 아니거든요. 해. 근데 겨루기를 진심으로 안 하지. 그러니까 진심으로 막 싸워 이겨야 하는 그런 겨루기를 안 해. 초등학생끼리 막 친한 애들끼리인데 그렇게 안 해요. 그냥 장난식으로 발차기 주고받고 막 이런 거였지. 이 그 승급전에서 완전 타인과 진심으로 겨루어서 처발리는 경험을 내가 처음 해본 거예요. 그 호구에 참가번호 스티커를 붙이거든요. 개 처발리고 이제 너덜너덜 해져가지고 나와가지고 접수처에서 참가번호 알려달라고 하길래 내 호구를 딱 봤는데 스티커가 없는 거야.
어, 뭐지? 어디 갔지? 했는데 그 나 처바른 새끼가 오더니 어디 꾸깃꾸깃한 내 스티커를 주더라고. 그 사람이 주더라고. 그래서 아, 미안, 내 발 뒤꿈치에 붙어 있었어 하더라고. <laughs> 와, 그러니까 이게 나 뒤지게 패다가 스티커가 그 친구 발 뒤꿈치에 붙은 거야. <laughs> 진짜 패배감 개 오졌습니다 진짜. 저는 딱 이때로 돌아가서 1분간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. 가서 포기하지 마라. 포기만 안 하면 다음번엔 너 저 스티커 떼간 새끼 이긴다 라는 이야기를 진심을 담아 해주고 싶어. 이게 뭔 소리냐. 그 졌을 때 패배감 있죠, 패배감. 그게 그때부터 약간 저한테 트라우마가 된 것 같아요. 어떤 것이든 하다 보면 잘 안 되고 안 풀리고 하면 패배감이 막 몰려올 때가 있잖아요. 그때마다 트라우마 때문인지 어영부영 하다가 핑계대고 항상 도망쳤던 것 같아. 특히 내 학창 시절에. 그걸 내가 좀 안 좋게 봤던 것 같아. 그 패배했을 때 나오는 그 나의 추잡한 반응들 있죠. 부정하고 열받아서 화내고 우울해하고 막 그런 것들, 그런 추잡한 감정들. 저건 씨 진정한 발차기가 아니었어. <laughs> 씨 감히 턴 돌 때 차다니 반칙 아니야? 막 이러면서 막 부정하고 인정 못해 막 이러고. 근데 이런 감정들을 정면으로 받아내 보면, 그러니까 부정하고 분노하고 우울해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어떻게 해야 지금보다 더 나아지지? 라는 발전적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제가 그걸 깨달은 게 20대 후반입니다. 얼마 안 됐지. 하여튼 그러다 보면 훨씬 나은 수준으로 성장을 하게 돼. 근데 부정, 분노, 우울한 걸 추잡한 감정이라고 쳐버리고 그냥 거기서 도망쳐버리면은 그 다음에 올 자연스러운 발전도 안 온다는 거죠. 그렇게 처발린 승급전이 끝나고 검은띠를 땄어. 말했잖아요. 용맹 점수. <laughs> 그냥 승급전 참여만 잘하면 져요. 하여튼 받았는데 안 기쁜 거예요. 검은띠 따고 어영부영 태권도 다니다가 그만뒀습니다. 그 후로도 제가 태권도나 비슷한 운동을 한 적이 없어요. 단 한 번도. 그러니까 도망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<laughs> 요즘 많이들 실패를 경험을 하잖아요. 근데 나 자신한테도 하는 소리지만 한창 패배해가지고 추잡할 때 도망가지 말고 그때 나오는 추잡한 감정들 충분히 겪어야지 훨씬 성장한다고 생각해요. 여튼 그래서 제 인생 최초의 큰 패배인 그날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주고 싶네요. 그랬다면 내가 도망치지 않고 추잡하지만 결국엔 발전을 하는 친구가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저는 뭐 코인, 주식, 부동산, 뭐 복권 이런 거 조언이 가능하다고 해도 이걸 선택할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코인은 좀 사놔라. <laughs> 오늘의 오닉 한 줄. 마음껏 추잡하자. 도망친 곳엔 낙원은 없으니.